제가 레드 백 명 박사학위 받는 거 보고 죽을 거다. 제가 떠벌리잖아요. 저 그냥 떠벌리는 거 아닙니다. 제가 그냥 공상한 거 아닙니다. 근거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박사학위를 가장 많이 낸 동네, 춘천에 있는 서면입니다. 한 면에서 칠십 명 박사가 나왔습니다. 더 아침 햇살을 흥분하게 했던 동네, 경북 영양군 주실마을입니다. 칠십 가구 삼백오십 명이 살았습니다. 깊은 산속입니다. 교장 선생님이 열, 아니 대학 교수가 열아홉 명이 나왔습니다. 열네 명. 교장 선생님이 열아홉 명이 나왔습니다. 그렇게 해서 공부한 박사학위자를 다 찾아보면 칠십 가구가, 그러니까 한 집에 하나씩은 다 내놨습니다. 그럼 물어봐야 돼요. 어떻게 이 일이 가능했을까? 요새는 지식 검색을 하면 참 어떻게 추적이 돼요, 이게. 무슨 일이 있었을까? 추적하니까 천구백 년대 초에 그 동네 할아버지 중에 한 분이 서울을 드나들면서 누구하고 친구가 되냐? 그때 개화사상, 요즘으로 말하면 뭐죠? 새로운 의식이잖아요. 새로운 의식을 가졌던 사람들 중에 하나가 단체 신재, 신재호예요. 이 사람들이 신문명의 세력들이거든요. 이분하고 관계를 하면서 동네 다섯 명 청년을 꼬십니다. 그리고 서울로 데리고 다닙니다. 그렇게 요즘 말하면 의식화 시킨 거지. <laughs> 그래서 심는 거야. 이렇게 세 명의, 다섯 명의 별동대를 자기 수하를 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이 상투를 잘라버립니다. 그래서 그 동네에서 열네 명의 대학 교수, 열아홉 명의 교장 선생님, 집집마다 전부 다 박사, 서울 유학생, 동경 유학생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우리가 가장 잘 아는 조지훈 선생이 나온 거예요. 이게 한양조씨예요. 조지훈, 조동진이 나오는 거예요. 그 승무, 나빌레라 뭐 이거 시스템이랑 지조론. 그 지조론을 보면 일반 가정에서 태어난 사람은 그 지조론을 쓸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지조론 지금 보십시오. 정말 좋은 글입니다. 그런 가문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지조론을 쓸 수 있어요. 더 신기한 건 동경유학했고 그렇게 신문명을 일찍 접했던 그 주실마을의 그 마을 이름이 주실마을 치면 나와요. 주실. 그 주실마을의 사람들 중에 친일파가 안 나온다는 거예요. 그걸 굉장히 자랑스럽게 얘기해요. 그 마을 사람들. 자, 레드가 제가 박사학위 백 명 받고 죽는 거다. 이게 이 두 마을의 근거였어요. 그리고 더 큰 근거는 여기 윤증고택이에요. 여기는 그 당시에 삼조 중종 때인데 그 당시에 향교도 아니고 서원도 아니에요. 집안끼리 만든 학교예요. 그냥 윤증의 아버지, 큰아버지가 만들었어요. 아버지가 이어받고 윤증이 이어받은 학교예요. 지금 윤증고택은 윤증 때는 안 살았어요. 자, 후손이 지어준 집이에요. 그래도 이제 윤증고택이라고 하는지 윤증은 그 집에서 사는 적이 없어요. 근데 거기서 열네 명인가 열다섯 명이 대과급제를 된다고요. 근데 거기 교과목이 뭔가를 봤는데 이재를 가르쳤어. 그 당시에 이재를 가르쳤다니까. 요즘 말로 뭐죠? 돈 버는 법, 돈 유지하는 법. 이재를 가르쳤다니까. 그래서 커리큘럼을 다 뒤졌는데 그 학교 하나만, 조학단 거기 하나만 이재를 가르쳤어요. 우리 손주들 돈 버는 거, 돈 저축하는 거 가르치려고. 자, 그때 벌였던 운동이 뭐냐? 특히 안동 사람들이 벌였던 그런 학문에 대해했던 사람들이 뭐였냐? 접거라고 과외를 했어요.
도산서원은 과외 학교가 아니에요. 과거를 급제하는 학교가 아니에요. 그래도 도산서원에서는 매년 과거 급제를 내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싫어했던 이특의 선생님도 자기 아들하고 자기 손자는 과외를 시킵니다. 이 대목에 내가 밑줄을 쳤지. 공감되고요. 실제 접거라고. 접거가 뭐냐면 고시, 요즘 쪽집게 도사, 쪽집게 강사. 요번 과거 급제 무슨 문제가 나온다. 그 시험 요령을 가르쳐주는 과외 교사들이 있어요. 접거야. 근데 그 접거에 이특의 선생님 아들도 보내고 손주도 보내고 윤증도 보냈어요. 누구한테 보냈냐? 송시열한테 보냈고 김집한테 보냈고 이 동네도 그걸 이어받은 거야. 주실마을도. 근데 이제는 시대가 바뀌었다. 접거를 모셔오는 시대는 지났으니까 우리가 이제 가야 돼요. 그러니 서울로 가라. 서울에서 대학을 들어가라. 이게 천구백 년대 초에 그 할아버지가 하는 소리예요. 그리고 다섯 명을 의식화시켜서 니들은 우리 동네를, 우리 집안을 이렇게 세워야 된다. 그리고 니들부터 가라. 해서 두 명을 서울에다 남기고 공부를 가르치고 그 배운 아이가 다시 내려와서 동네에서 학교를 세우고 그 후에가 일본 유학하고 그 후에가 이렇게 돼서 우리나라 최고의 학력이라고 할까? 교양 있는 마을, 의사의 거두가 나오고 인문학의 새 거두가 나오고 그 동네 이 족보가 나와요. 무슨 직을 했는지 화려해요. 뭐 대학 총장에 뭐, 뭐 병원장에 뭐 화려합니다. 그러나 그분들이 쓴 책들이 정말 각 분야의 전문 서적들을 냅니다. 역사하면 누구 하면 거기야. 조송 누구요 이렇게. 어. 바로 그게 제가 꿈꾸는 세상, 레드가 꿈꾸는 세상, 우리 합일함 운동이 나아가야 할 방향. 자, 그 할아버지 하나가 꿈꿔서, 한 분이 꿈꿔서 천구백 년대 죽고서 그렇게 됐다면 지금 여러분들의 꿈을 꾸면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주실마을도 그 산속에서 열네 명의 대학 교수, 열아홉 명의 교장 선생님, 집집마다 전부 다 유학생을 이끌어냈다면 합일함 의식변화 프로그램에 토대에 세워진 레드 백 명 박사 나오지 않겠습니까? 예, 향해서 가겠습니다. 많이 함께 해주시고 지지해 주시고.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